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.
모든 엄마들이 지켜보고 있어요.
어, 어, 뭐 신체적인 위협이 <laughs> 되지 않으면, 아니 그럼 이렇게 영양제 같은 거 드세요.
제일 좋아하는 놀이가 뭔지 알아?
<laughs>
나이 들어서 애 키우기 힘들어.
요새 아빠의 육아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. 아빠의 육아가 아이들의 뭐 정서 발달이라든지 발달 부분 문제에 있어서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편인지.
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모든 엄마들이 지켜보고 있어요.
<laughs> 어, 어, 양육에 참여하면 좋죠. 일 차적으로 아빠가 양육에 참여하면 가장 좋아지는 부분이 뭐예요?
손이 덜하던 거?
놀아주는 거?
그렇죠. 어머니들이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기게 되고, 그 쉴 수 있는 시간에 에너지를 충전을 해서 좋은 질의 어떤 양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기게 되거든요. 그런 점에 있어서는 아버지의 어떤 양육의 참여가 어머니와 아이한테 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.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시기적인 어떤 개입 시기가 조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. 아이들이 좀 활동적이 됐을 때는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아버지의 양육 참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어쨌든 아버지가 양육에 개입을 해야지만 나중에 안 외로워요. <laughs>
누가 안 외로워요?
아빠가.
아, 아, 아빠가.
아, 너무 아련하게 얘기했다. <laughs>
보통 아빠들은 몸으로 많이 놀아, 놀아주잖아요. 아빠가 과격하게 놀아주는 게 괜찮은 건가요?
뭐 신체적인 위협이 <laughs> 되지 않으면 어, 어느 정도 그 아이들은 놀 때 이제 흥분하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엄마랑 하루 종일 놀면은 애들이 집에 와서 잠을 안 자요.
들고 찍고 막 흔들고.
쏟은 에너지가 없어서.
네.
음.
아,
네, 아빠랑 놀고 오면 좀 더 빨리 지친단 말이에요.
저희 아이들은 아빠가 놀아주는 걸 너무 좋아해서 아빠랑 놀면서 막 점프하고 뒤집어 놀고 뛰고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게 엄마가 보는 입장에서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아빠가 일주일 내내 바빠도 아빠를 자꾸 찾더라고요.
그쵸, 맞아.
아이들이 그 시기 때 뛰어놀고 이런 거 좋아하는 게 신체적인 능력이 어느 정도 발달했단 말이에요. 자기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고 전속력을 다해 뛸 수 있고 이 힘이 생기니까 어떤 능력이 생기면 사용하고 싶겠죠. 히어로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능력 생기면 막 해보잖아요.
써보고 싶고.
네.
어.
그런 것처럼 애들도 자기 능력이 생기면 그런 걸 활용을 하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체적인 놀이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된다고 할 수가 있어요.
제일 좋아하는 놀이가 뭔지 알아? 좀비.
좀비.
<laughs> 아빠가 좀비가 되는 거야.
좀비 놀이? 어, 저희 애들도 좋아해요. 어, 하고 쫓아가고.
어, 갑자기 자, 누워있다가 애들이 막 미친 듯이 흥분을 해가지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맞아요.
아이들한테 양육은 놀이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어떤 놀이를 해주느냐 굉장히 중요하고, 삼, 사 세 때 아이들이 그런 좀비 같은 경우에도 어떤 역할이잖아요.
네. 네.
그런 역할 놀이 같은 것들을 통해서, 좀 어려운 얘기해서 죄송해요. 뭐 사물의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알게 되고, 언어적인 능력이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늘게 되고, 또 그런 놀이 활동을 통해서 공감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은 관련성이 있어요.
근데 이렇게 놀아주면 참 좋은데 자기가 이제 힘들거나 지친 아빠들이 막 아이한테 좀 짜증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뭐 엄마도 마찬가지지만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좀 한 템포 육아를 쉬는 게 더 나았겠죠?
그렇죠. 네, 에너지가 없으면은 에너지를 채워야죠. 아니 그럼 이렇게 영양제 같은 거 드세요. <laughs>
나이 들어서 애 키우기 힘들어.
결국 양보다 질인 걸로.
근데 애들이 끝이 없긴
아이, 끝이
맞아, 끝이
없어요.
없어요.
없어.
근데,
노, 우리 신랑은 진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
개미지옥.
근데 그 과정에서
놀아줬는데 이제 아빠 좀 쉴게 이러면 막 조르고
그 과정에서 아이들이 이제 참고 조절하고 하는 것들을 조금씩 배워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걸 만족할 수 없다.
결국 울면서 끝나요, 또.
어, 울면서 끝나고 싸우면서 이제 기분 나빠지고 뭐 그렇긴 한데 좌절에 대한 경험 같은 것도 필요해요.
우리만 그런 거 아니죠?
우리도 그렇잖아요. 성인들도 그렇잖아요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, 어, 같은 실수를 항상 반복하는데,
요즘에는 호, 엄, 호, 엄마 혼, 아빠 혼자서 기르시는 분들 많잖아요. 어쩔 수 없이 엄, 엄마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안 계시고 아빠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없, 없을 때 그렇게 좀 부족함이 생기잖아요. 양육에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될까요?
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둘이 있어도 하나만 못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
그쵸?
맞아, 맞아, 맞아.
혼자서 양육을 한다고 해서 부정적인 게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그게 아버지랑 어머니 둘 중에 한 분이라도 아이들한테 어떤 지속적이고 어떤 일관되고 어, 그런 양육을 했을 때, 그리고 정서적인 부분, 그다음에 어떤 인지적인 부분 혹은 활동적인 부분 같은 것들이 이제 적절히 제공을 해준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아빠랑만 노는 아이가 있고 또 이제 엄마랑만 노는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분리가 될 경우에는 나중에 어떤 문제가 되는 부분은 없겠죠?
아빠랑 만약에 많이 놀고 엄마랑만 많이 놀면은 뭐 이유가 있겠죠? 뭐겠어요?
스타일?
더 좋아하는 놀이를 해주는 사람이겠죠.
만족시켜주는. 음.
음.
근데 아이가 이제 아빠는 굉장히 적극적이야. 열정이 넘치고 막 내가 다 해줄게 하는데 아이가 아빠를 거부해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뭐 케이스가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어요. 아빠가 원하는 걸 안 줬거나, 더 어렸을 때 아빠랑 어떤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거나, 아빠가 과도하게 혼낸다거나 강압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굉장히 훈육적이거나 이러면은 가기 싫겠죠. 그러니까 나한테 부정적인 걸 줬을 케이스하고, 아니면은 어색할 때 노는 방식이나 상호작용 방식이 엄마랑 다를 때 그럴 수가 있겠죠. 그럴 때는 이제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아빠가 연구를 해야 되겠죠.
육아가 익숙치 않은 아빠들이 갑자기 뭔가 아이들과 놀아주고 이래야 될 때 방법?
육아나 양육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굉장히 특별한 어떤 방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생각해보면 사람 대 사람의 관계거든요.
단지 말이 잘 안 통하고 <laughs> 지치지 않고 뭐 이런
음. <laughs> 아우, 힘들어. <laughs> 벌써 힘들어.
어. <laughs> 네.
생각만 해도 힘들어.
나도 힘들다 갑자기. <laughs> 말이 잘 안 통하고 지치지 않고 그런 대상과의 어떤 인간관계예요. 그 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생각을 하지, 부모 전의 관계다라고 하면 딱 상하관계로 생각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가 있겠죠. 내가 다른 사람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원하는 걸 줘야 되거든요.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되는 거죠.
결국에는 아빠의 육아도 관심과 이제 사랑, 그리고 관, 어릴 적부터 아이와의 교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음.
그리고 아빠가 만약에 처음에 이제 거부를 하더라도 이게 아빠가 인내심을 갖고 조금 조금 조금씩 다가가고 하면 언젠가는 애가 마음을
찾아보고.
네.
연다는 얘기죠.
네, 그거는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아이가 아빠랑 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저희 세대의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들이 다 은퇴할 때 돼가지고 자녀들한테 뭐 요즘 뭐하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<laughs> 어, 내 얘기 아니에요.
다 커서. 본인 얘기 아니죠? <laughs>
네, 제 얘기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죠. 그걸 이제 어렸을 때로 이제 갖고 와 보면은 답이 나오죠. 이 아이가 뭐에 관심이 있고 뭘 좋아하는지를 먼저 알아야지만 된다는 거죠.
빨리 참여를 해야 되겠네요, 아빠가.
네, 네.
음.